울퉁불퉁 튀어나와 있는 하지정맥류는 종아리 쪽에 있는데 왜 허벅지 쪽을 수술을 해야 되냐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충분히 설명을 드리게 되면 이제 이해를 하시게 되는데, 이 하지정맥류는 이걸 만드는 원인 혈관이 크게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가 대복재정맥이라고 해서 허벅지부터 종아리 내측으로 이렇게 주행하는 환자, 어, 정맥이 하나가 있고요. 종아리 뒤에 있는 소복재 정맥이 있습니다. 어, 소복재 정맥은 당연히 종아리 쪽에서 역류를 해서 종아리 쪽에서 혈관을 튀어나오게 만들기 때문에 별로 어, 이상하게 생각을 하지 않는데, 이 대복재 정맥 쪽으로 역류를 해서 하지정맥류가 만들어질 때는 어, 왜 허벅지 쪽을 수술해야 되는지를 잘 이해를 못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어, 설명을 듣고 이해했다가도 수술하는 날 허벅지 쪽을 이렇게 검사를 하면, 아, 여기도 수술을 해야 돼요? 라고 다시 물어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예, 좀 정리를 해드리면, 이 대복재 정맥이 이제 판막이 변성이 오게 되면 원래 피가 가던 길에서 허벅지 안쪽으로부터 피가 고이기 시작합니다. 그 고이기 시작한 대복재 정맥 쪽으로 피가 쭉 고인 다음에, 예, 특별히 가지가 없었다면 종아리 쪽까지 내려와서 종아리 쪽에서 혈관들이 튀어나오게 됩니다. 어, 그래서 어, 이런 환자분들은 여기를 열심히 수술해서 없애는 게 아니라 이 위에서부터 고여 나오는 이 대복재 정맥을 어, 근본 발거술로 제거를 하거나 레이저나 고주파 수술로 폐색을 하거나 하여튼 이쪽을 어, 처리를 해줘야지 이쪽 부분이 해결이 되어집니다. 어, 간단한 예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대복재 정맥에서 하지정맥류가 만들어지는 환자분들의 어, Trendelenburg test를 한 어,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이 환자분은 대복재 정맥 쪽으로 피가 거꾸로 고여서 혈관들이 이렇게 튀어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리, 에, 누워서 피가 고였던 피를 다 심장으로 보낸 다음에 고무줄로 묶고 다시 이렇게 세우게 되면 대복재 정맥 쪽으로 고이던 피가 이 고무줄에 의해서 막혀가지고 일시적으로 피가 고이지 않게 됩니다. 그러면 대복재 정, 어, 종아리 쪽에서 튀어나오던 하지정맥류가 이렇게 다 수축이 돼서 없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이 허벅지 쪽에서부터 수술을 해야 되는 이유에 해당이 됩니다. 피는 위에서부터 고여서 혈관들을 튀어나오고 만들기, 어, 튀어나오게 만들고 있기 때문에 허벅지 쪽에 있는 대복재 정맥을 완전히 폐색을 시키거나 없애줘야지 이 정맥적이 쭈그러들어서 없어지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하지정맥류가 어, 이렇게 튀어나와 있다 하더라도 시작하는 부위는 어, 이 대복재 정맥 위에서부터 시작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디자인을 할 때도 허벅지 위쪽에 있는 어, 시작 부위, 대복재 정맥이 역류가 시작하는 부위를 표시를 하고 그쪽을 따라서 대복재 정맥의 주행 방향을 다 표시를 한 다음에 거기서부터 수술을 해와야지 수술 후에 이 환자분은 재발 없이 깨끗하게 치료가 될 수가 있습니다.